안녕하세요.
빨리 가. <laughs> 안녕하세요, 팍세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나. 사바이디. 저이 빡송에서 가져온 바나나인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 갔다 와. 바이바이. 자, 오늘도 건강하시고 멋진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왜? 왜? 충전 안 됐을걸?
충전 안 했어요?
몰라. 안 됐을걸. 봐, 봐봐, 방에. 어, 액도 학교 가는구나. 희한깽. 어. 아, 오늘도 버섯 따러 간다고 하네요. 어, 바이. 수수. 수수, 수수.
바이바이.
어제는 다섯 명이, 오늘은 세 명이 갑니다. 아이고, 제가 이 어깨가 좀 아프다고 했더니 우리 조카가 마사지를 해줍니다. 갱라이. 박사에 급하게 뭐 물건을 하나 사러 왔다가 이걸 발견했습니다.
ติดตาม สาธุใหญ่จันเพ็งของแท้อันนี้งาเสด็จงา
자, 이런 것은 이제 상아로 만들었다고 하네요. 상아.
รับประกันแท้
이제 라오스인들이 이제 이런 것을 이렇게 불교용품 목걸이용으로 많이 이렇게 착용을 하는데, 저도 하나 좀 우리 이 친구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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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이렇게 라오스 사람들은 이렇게 많이 차고 다녀요. 이거 이제 그 사원에서 기도하고 이렇게 차면 몸을 보호해주고 돈도 벌게 해주고 어, 그렇다고 그래요. 이렇게 막 감정도 하네요.
สวยนะ จอนนะเนื้อหน้า
어이, 이런 것은 약간 비싸게 보입니다. 타우다이.
ห้าแสน
아센.
งามหน้า
응암 응암. 아, 저는 이제 세님하고 통화를 해서 이게 이제 모든 걸로부터 보호를 해준다고 하는 그 스님이 그려진, 아, 새겨진 그런 메달인데요. 저도 하나, 저는 뭐 불교 신자는 아니지만 이제 불교 국가에서 살다 보니까 이제 음, 아, 다 이제 기도를 한 거라고 그래요. 원래 기도한 걸 찬다고 하는데, 저도 그래서 이제 이런 팔찌 같은 것도 제가 원래 뭐 즐겨 차든 않지만 이렇게 몸을 보호하는 뭐 그냥 상징적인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돈도 많이 벌고 <laughs> 돈은 뭐 벌 수 있는 환경은 아니지만 몸도 많이 보호해주고 차 사고 예방도 해준다고 하니까 그런 심리적인, 또 뭐 다른 종교를 가지신 분들은 이제 또 반박을 하실 수 있겠지만 제 그냥 라오스에 살고 있기 때문에 문화를 따라간다, 이렇게 편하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옛날에 전당포, 아, 우리 옛날에 이렇게 뭐 가방에다 뭐 팔로 다니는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듯이 라오스인들이 이제 즐겨 이렇게 차는 그런 목걸이, 예, 불교 목걸이다 보니까 이, 이게 커피숍에 왔는데 커피숍에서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저도 이제 목걸이 줄을, 어, 지금 하나 주문해서 오면은 하나 이제 이것을 메달로 해서 이제 걸고 다니면 뭐 좋은 일 생겼으면 좋겠네요. <laughs> 저분도 다 차고 많은 분들이 차요. 우리 한국 분들도 많이 차시더라고요. 여기 라오스에 사시다 보면 약간의 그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많이 차시고, 어, 어쨌든 뭐 좋은 뜻이니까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어, 이런 문화에 조금씩 젖어들어 갑니다. 갑니다. 저는 한국에 살 때도 항상 다른 종교도 존중하는 마음으로, 어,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관심들이 많습니다. 이게 뭐 다양한 그런 뭐 이런 돌이나 이런 곳에 불상이 새겨지거나 뭐 이런 각종 뭐 동물의 뼈 이런 것도 있고 돌에 이렇게 다 새겨진 거네요. 세연이 엄마도 하나 구입해 준다고 했더니 이제 이것은 상아로 만든 건데 구입해 준다고 했더니 비싸다고 안 산다고 합니다. 제가 차고 싶은데 이게 여성 거라 제가 차기는 뭐하고.
돌 같기도 하고 가벼운 거 보니까 흙에다 빚은 것 같기도 하고.
อยู่ไสวะ บ่ของแท้เขา
아, 가져왔네요.
โอ้ยังว่าอ้ายกำลังมาแต่เวียก น่าจะได้เส้นใหญ่
โอ้บ่เส้นใหญ่บ่เส้นน้อยเข้ามาเขาเขา
심부름까지 포함, 심부름값까지 포함해서.
ตัวนี้ออกตัวนี้ตัวนี้วิธีการ
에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 갑자기. 아, 이제 이렇게 샀습니다. 이렇게 라오스인들은 뭐 이렇게 보이게도 하고 다니더라고요. 세은이 엄마한테 이제 골라달라고 했거든요. 이제 어떤 그 상징적인 그런 내용이 담겨 있는가 보고 이제 이것저것 물어보고 했는데, 제가 이제 사진 찍어서 보냈더니 저한테 세은이 엄마 뭐라고 아세요? 한국 사람 맞아? 점점 라오스 사람 돼가는 것 같아. <laughs> 이렇게 어, 답변이 왔어요. 아, 참 재밌습니다. 이 사람도 지금 손님인데 하나 지금 구입하려고 지금 흥정하고 있습니다. 그냥, 그냥,
หน่อไม้ แกงหน่อไม้ปลาดุกตัวนั้นมันบืนมา
깽나마이. 어, 오, 라이 라이. <laughs> 아이고, 머리를 찧었습니다.
มันกำลังพูด
<laughs> 여기 물에 떠서 걸지.
ตำยานาง
이렇게 많은 양은 아니, 아닌 것 같습니다. 능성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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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와이.
ปวดแขนเดี๋ยวกินบ่แกงหน่อ ไม้ แกงหน่อ ไม้ใส่เห็ด แซ่บ แซ่บ
뭔데? 깽나마이 낀 낀 낀 낀 셉셉 너는 뭐야? 빠? 빠봐. 어. 피리구만 피리.
ทานแตกปวด
깽나마이 깽나마이 낀 낀.
แกงหน่อ ไม้ใส่เห็ด
어. 하나. <laughs> 어, 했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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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냥. 오케이? 오케이. 어. 아이고, 영리하네요. 벌써 <laughs> 물도 거기다 넣을, 넣을 줄 알고. 오, 깽나이. 오, <laughs> 싸사. 어, 깽깽.
우리 동서는 이제 개구리 잡으러 갑니다. 꽃 짭꼽 <laughs> 짭꼽. 매일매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먹거리를. 이제 요즘 개구리 잡기가 좋으니까 개구리가 주, 어, 이 음식 같아요.
민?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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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응.
어, 이제 또 먹거리를 찾으러 이 눈 사이사이다 설치하러 가고 있습니다. 세연이 엄마가 세연이 <laughs> 데려왔네요. 아이고 참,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매일 데려다주고 데려와야 되고. 먹을 거 많이 사왔는가? 먹을 거 없어서 배고파 죽겠네. 어, 세연이! <laughs> 어, 잘 갔다 왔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이리 와. 수고했어. 어, 수고. 인사해. 저 유치원 다녀왔습니다. 천천히. 유치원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왔습니다. 어, 왔습니다. 어, 공, 유치원 재밌었어? 어, 뭘, 뭘 많이 샀어? 어, 어, 이거 알았어.
이거까지 사서 먹어요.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 이거? 어, 아빠 거다, 아빠 거, 아빠 거, 어, 아빠 겁니다. 야, 세연아, 세연아, 유치원 재밌었어?
네.
어?
네.
어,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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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그래? 아빠 배 왜 그래? 어? <laughs> 어? 배, 아빠, 이거 아기 놀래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기 동생. 어? <laughs> 어? 동생 놀래도 괜찮아? 에, 에, 에. 동생 놀라도 괜찮아? 응? 유치원 재밌었어? 어? 선생님 인사하고 왔어?
아니.
에? 선생님 인사해야지, 안해. 빠이빠이 했어? 어, 숙제, 숙제하고 놀아, 숙제.
아실래.
어이, 숙제하고 놀아야 돼. 갑자기 뭐? 어, 최고, 최고. 숙제하고 놀아. 말 똑바로 해.
아빠 나는
말 똑바로.
나는
라면 먹어요?
네.
이, 잘해봐. 다시 말해봐. 라면 먹고 싶어요.
나는 먹고 싶어요.
어, 천천히 말해야 돼. 알았습니까?
네, 나는 나는 먹고 싶어요.
어, 라면 먹고 싶어요? 어, 아이고, 어. 아이고, 세연이 언제 오는가? 야, 아빠 세연이 기다리고 있었네. 세연이 보고 싶어서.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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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기 놀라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기.
몰라.
아기, 여기 속에 뭐 들었어?
몰라.
뭐 있어, 이 속에?
몰라.
몰라?
뭐 있어 이 속에? 이 속에 뭐 있어? 아빠 뱃속에. 어?
몰라.
뭐? <laughs> 왜 열어? 어? 방에 들어가서 손 씻고,
아빠 나
손 씻어. 그러니까 손 씻고 먹어야지. 손 씻고 라면 먹고 숙제해라. 알았습니까? 어. 세연엄마가 저 요기거리 사왔네요. 아유, 점심도 대충 먹었더니 배고프네요. 이거 뭔, 뭔가? 찰밥을 양념해서 구운 것 같기도 하고 만돈 같기도 하고 잘 맛을 모르겠네요.
아빠 이거 아빠 거야.
음, 아빠 거야? 누가 샀어?
엄마.
어, 엄마 하지 말고 엄마 그래 봐.
엄마.
음, 아, 말린 과일이네요. 손 씻고, 어? 손부터 씻어. 해가 넘어갈 시간입니다. 시골 삶은 이렇게 노을 넘어가면서 또 하루를, 어, 하루 보냈던 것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여유도 있고, 또 이렇게 느긋한 그런, 어, 마음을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이 있기에 시골살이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멋지게 보내시고요. 또 멋지게 보내셨습니까? 항상 백 퍼센트 만족은 없지만 그래도 하루하루 즐겁게 살려고 노력하면 행운도 찾아오고 행복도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금세 이제 어둠이 밀려옵니다. 해가 저무는 순간부터 바로 이 시골은 이제 밤이 시작됩니다. 하나, 깽나마이, 아이, 갑자기 갑자기 커이, 컹커이?
แกงหน่อไม้เจ้า แกงหน่อไม้เจ้า ของเจ้า
어, 저 먹으라고 이렇게 또, 어, 죽순 찌개도, 어,
แซ่บ แซ่บ ใบเหือดเด้อ
끓여서 또 주네요. 하나 ກິນໄດ້ບໍ່? ກິນ ກິນ.
하나 กินข้าว
어, 어, ກິນເຂົ້າ. 아이고, 하나도 스마트폰 하고 있어요. 저렇게. <laughs> 이제 두 살도 안 됐는데 이렇게 두 살입니다. 우리 나이로는 두 살이고 여기는 이제, 어, 이제 딱 만 두 살 됐네요. 이제 하나도. 자, 하나, 바이바이. ກິນໄດ້. 바이바이. 어. 자, 저도 방금 하나 엄마가 끓인 죽순찌개로 저녁밥 먹어야 되겠네요. 아니, 저녁 아까 간식거리 하나 먹었더니 입맛이 없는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먹어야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ກິນເຂົ້າ. 어, ຂອບໃຈ. 퍼세 퍼킨.
คอยคอยเฮ็ดแซ่บหลาย
어. 어? 라면 먹었어? 어. 라면 먹었어? 그럼 우리만 먹어야지. 아, 김치찌개도 끓였네요. 제가 좋아하는 김치찌개. 자, 깽너마이 죽순찌개입니다. 아까 간식을 먹어가지고 빵 먹어가지고 그래도 맛있게 맛있게 끓였으니까 또 먹어줘야지. 이것은 라오스 민물돔. 상태가 별로 안 좋네. 응?
คือชนคือชนก่อน เออ ไปกินเรื่อง
내가 저번에 먹다 말은 거구만. <laughs> 어. 알았어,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어, 맛없으면 책임지라고 그래. 어.
ท่านบ่แซ่บนะผิดชอบเด้อ
오케이. 어, 맛있으면 잘 먹을게. <laughs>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ເດີ. 자, 깽너마이 맛이 어떤지 제가 한번 맛을 평가해 보겠습니다. 어, 국물이 약간 어, 걸쭉한데요. 아, 여기 국물이 걸쭉한 거 보니까 어, 이거 주적거리면 항상 구독자님들이 뭐라고 하시는데 저 혼자 먹을 거니까요. 이 버섯이 들어가서 약간 걸쭉한 맛이 나네요. 버섯, 오늘 따온 버섯이라고 하고요. 이제 이 죽순하고 고추도 좀 썰어놓고 이런 뭐 알 수 없는 채소 그 정도 들어갔네요. 이제 여기 뭐 양념 뭐 들어가? 버섯이 많이 들어갔네. 어, 국물이 시원하고 어, 고추가 들어가서 약간 매콤한 맛도 있고 어쨌든 맛이 좋습니다. 이거 한국분 어느 분이라도 드셔도 맛있다고 하실 것 같아요.
버섯하고 호박하고.
아, 호박도 넣었어? 호박이 어디 있어?
에, 여기 호박.
호박이 난 고추인 줄 알았더니 고추는 안 넣었어?
호박 같이 생긴 거.
아, 호, 호박과?
바로 딱 그럼 에, 호박과.
음, 그러네.
맛있어요?
근데 고추 들어갔어요. 매콤하네.
고추도 들어가요. 깎은 고추.
어, 어, 아, 맛있다.
많이 드세요.
음, 나중에 기회 되시면 라오스 오시면 이런 음식 한번 드십시오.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물고기는 구워서도 시장에 가면 아마 구운 것을 많이 팔아요. 하지만 이제 굽기도 하고 찌기도 하고 이제 튀기기도 하고 여러 종류로 해서 먹는데, 이것도 뭐 한국 분들이 대부분 좋아하시는 그런 음식 중에 하나고요. 우리 김치찌개야 뭐 말로 말할 것도 없고요. 가장 제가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자, 식사 아직 전이시면 맛있게 드시고요. 이따 또 아침, 점심, <laughs> 저녁 항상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